네, 안녕하세요. 데이업의 김지현입니다. 최근 전기차 화재 이슈로 이 화재 위험이 현저히 낮은 이 전고체 배터리가 주목받는 가운데 이 어제 삼성 에스디아이의 전고체 배터리 B샘플 개발 완료 소식으로 이 관련된 기업들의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습니다. 이 그 중에서 이 레이크머티리얼즈 또한 이와 관련된 기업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. 오늘 이 영상에서 이와 관련해서 이 상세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최근에는 이 아까 얘기 드렸듯이 이 보시는 자료 화면처럼 이 전기차 화재가 좀 크게 발생하면서 이 전기차 화재 이슈가 좀 두각을 보여주었고, 그리고 이 전고체 배터리가 이 기-, 기존 이 리튬이온 전지와 달리 이 비연소성의 무기 고체 전해질을 사용해서 이 화재 위험이 좀 현저히 낮아져서 네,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이었고요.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가 올해 상반기 이, 이 전고체 배터리 B샘플 공급을 좀 추진하고, 그 대상이 뭐 비엠더블유, 뭐 페라리, 포르쉐, 뭐 암보-, 람보르기니 등의 이 럭셔리 슈퍼카 업체들에게 좀 공급한 것이 좀 확인이 되었다고 했는데요. 이 삼성 SDI 같은 경우는 이미 앞서 이 다음과 같이 이 가-, 어, 로드맵을 발표했었습니다. 여기서 좀 중심적으로 봐야 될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. 이 A, A 샘플, 뭐 B 샘플, 이 C 샘플이라는 건데, 이 A는 먼저 뭐 프로, 프로토타입 제품을 얘기하고요. 그리고 이 B는 이 완성 단계 제품, 그리고 C는 이제 대량 생산 가능한 이 제품을 뜻하고, 뜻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현재는 아까 얘기 드렸듯이 이 B 샘플까지 개발 완료했다는 건데요. 그래서 이제 완성 단계 제품이 나왔다는 뜻으로 네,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. 이미 삼성 에스디아이는 이러한 점을 올해 이 분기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에서 이 시사했었습니다. 이날 이 전고체 샘플 단계에서 개발 로드맵상 이 계획했던 성능 수준을 좀 확보한 상황이고, 그리고 전고체 전지 양산 이 공정에서 중요한 사항 중 하나인 이 생산 공법과 그리고 라인 투자 계획도 좀 마무리하는 단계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. 그리고 이 하반기에는 이 생산 공법 확정과 일부 이 초기 시설 투자를 진행하고, 그리고 크기나 뭐 용량을 확대한 다음 이 단계 샘플을 이제 생산 공급할 예정이라고 했습니다. 따라서 보시면 이게 이 전고체 이 전지 업체들의 개발 타임라인인데요. 보면 뭐 도요타도 있고 엘지 에너지 솔루션, 그리고 뭐 에스케이온, 뭐 씨에이티엘 뭐 이렇게 등등이 있습니다. 등등이 있는데 이 중에서 이 삼성 에스디아이가 보시면 이 전고체 배터리 양산 보이시죠? 이천이십칠 년부터 지금 양산 계획을 갖고 있는데, 이 관련 기업들 중에서 이제 가장 좀 빠른 양산을 할 걸로 조금 판단이 되고 있는데요. 따라서 이 앞으로의 양산에 필요한, 어, 소재나 아니면 이 장비 같은 걸 지금 이 공급망을 올해 이제 결정하기로 하면서 이 부분이 지금 레이크 머티리얼즈에게 기대감으로 다가오고 있는 겁니다. 레이크 머티리얼즈는 이 자회사 레이크 테크놀로지에서 보시면 이 레이크 테크놀로지에서 이 이차전지 전고체, 이 전해질 원료 분야 소재를 이 개발 및 공급하기 위해서 이 생산 시설을 좀 증설 완료된 상황이라고 하고요. 지금 뭐 시제품 샘, 샘플 이 제공 및 이 업체 평가 중에 있다고 합니다. 특히 이 연간 이 백이십 톤의 이 황화리튬 생산 능력을 갖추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지금 이 레이크 머티리얼즈의 이 경쟁 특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이 앞서서 이 레이크 머티리얼즈는 이러한 이 삼성 SDI 전고체 배터리 개발 계획에 따라서 이미 기대감으로 움직였습니다. 보시면 네, 이러한 기사가 좀 나왔었죠. 이때 실제로 네, 삼월 팔일 날 좀 올라와 주기도 했고요. 다만 이 레이크 머티리얼즈를 제, 그 제외하고 뭐 다른 이제 경쟁 기업들과도 좀 비교를 해봐야 되는데요. 현재 뭐 황화리튬 경쟁 이 국내 기업 같은 경우는 뭐 일단 뭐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이 지금 좀 대표적이라 할 수 있고, 그리고 레이크 머티리얼즈를 대표적으로 이제 얘기를 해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. 그리고 그 이외엔 뭐 정석 케미칼 정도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. 이 증설 규모 및 투자금 뭐 보시면 이거 증설 규모를 좀 중심적으로 봐야 됩니다. 근데 증설 규모로 봤을 때 일단 이, 어, 오백 톤은 이천이십칠 년에 완공이 된다고 하고요. 지금 어, 레이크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삼 년 이 말에 완공을 이미 완료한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 일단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과 비교를 했을 때는 좀 우위를 차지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, 정석 케미칼 같은 경우는 아직 완공이 되지 않았어요. 그래서 지금 이 부분에서 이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조금 더 경쟁력이 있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따라서 현재 주가는 일단 어제에 이어서 오늘 또한 좀 이제 상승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한데, 어, 보시면 이 거래량 같은 경우가 조금 이제 모자란 편입니다. 그러니까 결국 이 상승을 보여주지만 힘이 모자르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. 다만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 결국 이 삼성 에스디아이의 공급망이 결정되면 다시 한번 이 흐름이 어떻게 될지를 좀 하, 한번 체크를 해보아야 될 것 같고요. 이 최근 이, 이러한 이 상승세에서 누가 좀 매수세를 보여주는지가 좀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요. 최근 이 상승 흐름으로 바뀌기 전에 뭐 칠월 이제 말부터 이제 팔월 초까지는 보시면 이 외국인, 그러니까 외국인과 이 기관이 조금 더 삽니다. 보면 조금 더 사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죠. 이 부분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그 이후에 이 상승세의 모습, 아니면 팔월 한 구일, 십사 일 정도 되겠네요. 이때 이 수급 주체가 조금 바뀌게 됩니다. 보면 네, 개인이 이제 갑작스럽게 좀 사게 되죠. 또 개인이 이렇게 사자 결국 이렇게 주가는 보시는 것처럼 조금씩 이제 떨어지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떨어지고 있어, 떨어지고 나서 이후에 이 조정 이후 오늘과 어제 좀 상승세의 모습을 보여주었죠. 보면 이 외국인과 기관이 이제 슬슬 들어와 주고 있는 모습입니다. 현재로서는 외국인과 기관이 조정을 보여줄 때 수급이 좀 들어와 주고 이후에 좀 상승하는 특징을 갖고 있는데요. 이후에도 뭐 이러한 특-, 수급 특징이 계속 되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이 배터리 B, 이 부분 보이시죠? 이 부분 이제 B 샘플까지 개발 완료했고, 앞으로 이제 남은 부분이라고 하면은 뭐 C 샘플과 양산 과정입니다. 양산은 이천이십칠 년에 하기로 했고요. 뭐 이 부분이 좀 미뤄질 수는 있겠지만 이 삼성SDI 측에서는 말한 대로 올해 좀 공급망을 결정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. 이 부분이 레이크 머티리얼즈의 이 추후에 이 기업의 valuation까지 영향이 오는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 관련 이슈 추적하고 분석 드릴 예정이니까요. 이 저희 데이업과 전고체 배터리 이슈에 대해서 함-, 함께 지켜보시죠. 감사합니다.